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개발 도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asperStudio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리포트 디자인 파일과 데이터 소스 연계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JasperStudio는 보시는 것처럼 프로젝트와 보고서가 없는 상태에서는 화면에 거의 나오는 것이 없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와 보고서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JasperStudio에서는 기본적으로 보고서 파일마다 데이터 어댑터를 지정합니다. 데이터 어댑터 생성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보고서 작성을 위한 화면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JasperStudio의 기본 화면 구성 요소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 보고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